집중 집중 날 봐요. 팡팡 지금이야 손을 들고 랑랑랑랑 리듬을
무대 위며 객석이며 난리가 났습니다.
너도 나도 다 같이 콩콩콩 에브리바디 콩콩콩 팡팡팡 팡팡팡 랑랑랑랑 랑랑랑랑.
눈길을 잡아끄는 별난 복장에 국악인지 서양 음악인지 헷갈리는 묘한 무대. 이곳은 지금 해방구입니다.
외롭고 힘들고 혼자인 것만 같은 이 삶을 살다가 함께 뛸 때 우리 같은 거 느끼고 있어. 그냥 그것만으로 몸을 느끼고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사는데 되게 큰 위로가 되지 않을까.
영혼의 밑바닥에 숨어있던 흥까지 깨어낼 만큼 강력한 음악과 퍼포먼스. 대한민국 대표 퓨전 국악밴드 악단광칠과 함께 신나게 뛰어볼까요? 여기는 이공이사 경기 인디 뮤직 페스티벌 공연장입니다. 퓨전 국악밴드 악단광칠 단원들이 무대 위에서 악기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밴드 인원이 아홉 명이나 되는 큰 규모라 가져온 악기들도 복잡하고 많습니다.
마지막에 전달 드릴 때 원래 저희가 애초에 소리 낼 수 있는 리허설은 지정된 시간 여덟 시 반이었는데 이제 음향 오프님이랑 <coughs> 이야기를 하시면서 약간 오류가 난 것 같거든요.
네네. 네.
제 생각에는 멤버들도 많고 하시니까 저희가 약간 배려를 해드린 상황에 열한 시까지는 소리를 내고 그 이후에 열두 시부터는 인이어 체크를 하자.
네네네네. 네. 네네. 열두 시 전까지는
문제가 생겼나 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열두 시부터 네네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지금 그 상황이.
피에이로 안 쏘고.
왜냐면 그때는 저쪽 무대에서 연주를 하고 있을 거예요.
네네. 네네네네.
그때 막 치고 이제 시선 같은 거 뺏기면 안 되니까 인이어 체크하고
인이어 체크. 인이어 체크
네.
삼십 분에 정확하게 슛 들어가는 거예요.
정도는 괜찮고. 근데
인이어 체크할게요, 저희.
네네.
네.
그러면 열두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
그러면 저희가 막을 쳐드릴게요.
그 열두 시부터 해야 돼요, 그러면은.
치고. 예, 열두 시부터 열두 시 반.
공연은 열, 예.
어.
한번 인이 한번 마이크로 말씀 한번 해보세요.
결국 공연장 스피커로 음향을 확인하지 못한 채 리허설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날에 오늘날에
오늘 무대는 악단광칠이 국내에서 처음 참가하는 페스티벌 무대입니다. 자신들의 소리가 현장에서 어떻게 들리는지 확인을 못하니 예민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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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네.
하지만 다들 별일 없이 능숙하게 리허설을 마쳤습니다. 리허설을 끝낸 대기실.
여기 지금 다 모여있나? 그 시간을 보면서 많이 마지를 못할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못한다 그러면은 바로 문구서로 넘어가고, 문구도 뒤에서 그 거기 뭐야 뒤로 끄는 거 안 하고 그냥 바로 끊어버릴게.
아무래도 불안한 김약대 단장이 공연 내용을 줄이자고 하는데요.
그냥 해도 돼요. 그냥 바로 다음 곡 무진, 무진 이런 곡이다 하고 악기 심각하게 안 깔고 그냥 짧게 설명하고 가도 되는, 멤버 소개하고 짧게 설명하고 가던. 그러니까 말은 내용은 짧지 않게 대신 뭐 심각하게 막 이렇게 분위기 일부러 깔고 들어가지 않은.
그러니까 멘트를 되게 빨리빨리 해야 돼. 그러니까 거의 일 분으로 잡아놨거든.
뭐 악기 조율되는 대로
되는 대로 바로, 바로 하면 돼. 그냥. 어.
하지만 십 년차 밴드 이력에 이 정도는 다반사죠. 무엇보다 아홉 명 멤버 하나하나가 무슨 일이 생겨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쟁쟁하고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악단광칠에서 미모를 맡고 있는 동욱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미모사.
노래하고 있는 연홍입니다.
저는 광칠에서 노래하는 유월입니다.
저는 피리생황 연주하는 이만월입니다.
가야금을 연주하고 있는 원먼동마루라고 합니다.
장구 치고 있는 정공달입니다.
한국 전통악기랑 서양악기 심벌이랑 프레임 드럼이랑 해서 조합해서 네, 이것저것 치고 있습니다.
아쟁을 연주하고 있는 김채종 동기활입니다.
대금 불고 있는 김약대입니다. 대중성을 지향한다는 상징 같은 거? 예명 자체가 이제 뭔가 음악을 하는 어떤 뮤지션의 뮤즈가 녹아있는 수도 있는 것 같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예명들을 짓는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국악을 하는 사람들이 예명을 짓고 활동을 했을 때, 아, 이쪽을 확실히 지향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어떤 선언들의 효과들이 좀 있었을까?
페스티벌의 총감독은 그룹 시나위의 리더이자 기타리스트 신대철 씨입니다. 주변의 반대를 무릅쓰고 인디뮤직 페스티벌에 국악 밴드를 초대할 만큼 그는 악단광칠에 기대가 많습니다.
요즘 국악 퓨전들이 되게 많지만은 그 중에서도 되게 정말 독특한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악이 이제 이제 글로벌하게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런 악단광칠 같은 팀은 굉장히 앞으로 더 전망이 더 밝고요. 예. 아주 전 세계적으로 독특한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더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악단광칠의 국내 페스티벌 첫 무대가 시작됩니다. 결성된 지 십 년, 그동안 해외에서는 실력파 밴드로 널리 이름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국내에서 페스티벌 관객과 이렇게 만나기까지 시간이 참 오래도 걸렸네요. 악단광칠은 광복 칠십 주년이 되던 이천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결성됐습니다. 황해도 무속음악을 기본으로 하는 독특한 사운드와 퍼포먼스로 이들이 세상에 나왔을 때 사람들은 놀라워하면서도 환호했습니다.
황해도의 무속음악은 국악을 하는 저희도 접하기 힘들어요. 서도 소리나 그 황해도의 무속음악 같은 경우. 근데 오히려 잘 몰라서 잘 안 하니까 이걸 가지고 음악을 만들면은 독특한 색깔을 가지고 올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던 거고, 그런 이유로 황해도로 한번 도전을 해볼까? 이제 그렇게 전개된 거예요.
악단광칠은 처음부터 큰 무대와 광장을 생각하며 만들어진 국악 밴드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큰 페스티벌에서 큰 박수를 받아온 이유이기도 하죠.
국악기를 가지고 나서 되게 큰 무대에 선다는 것은 사실 상상이 안 됐던 시절이었죠. 근데 애시당초 악단광칠을 만들면서 그 페스티벌 위에 수천 명의 관중 앞에 그 큰 무대에 선 저희를 상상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수천 명한테 전달될 수 있을 만한 강도 높은 어떤 사운드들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할 수 있을까? 이제 하다가 이제 어 그거를 이루고자 했던 것 같아요.
One, two,
악단광칠의 독특하고 힘있는 음악은 국내보다 해외에서 먼저 환영받았습니다. 그 시작은 월드뮤직 음악 시장의 일종인 워맥스 쇼케이스였습니다.
밤늦은 저녁 열두 시 명동 빌라 이백삼 호엔.
워맥스 쇼케이스가 끝나고 나서 저희 부스에 엄청나게 많은 콜들이, 해외 유명 페스티벌들에서 콜들이 들어왔고, 비슷한 시기에 글로벌 페스트라는 또 다른 북미 쪽의 쇼케이스가 있어요. 이제 거기에 가서 북미 쪽을 또 알리면서 미국 투어들이 이제 잡히기 시작한 거죠.
모두가 힘들었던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악단광칠은 전 세계 유명 페스티벌에 초대되는 인기 밴드가 되었습니다.
안에서 먹어?
악단광칠 멤버들이 경기 인디 뮤직 페스티벌 공연 연습을 위해 모였습니다.
저게 우리 거 아니야?
맞아.
어, 저 감독님 거 아니에요?
이들은 보통 한 달에 평균 열흘 이상을 해외 공연으로 보내고 있답니다. 귀국 후 첫 모임의 점심 메뉴는 대부분 얼큰한 짬뽕이네요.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색하게
이렇게 모여서 식사를 하시는 예들이 흔한가요?
아니요, 흔치 않습니다. 그 오늘 지금 특별히 지금 날도 춥고 하니까 지금 짬뽕 시켜줬는데 맛있네요. 저희가 해외 투어를 자주 다니다 보니 좀 장기간 투어가 끝나고 나면 몸에서 치즈 냄새가 나고 좀 그래요.
아, 왜 저래? 아, 몸에서
그래서 네.
암내 많이 나더라.
안 씻어서
해외 공연이 잦다 보니 제일 힘든 게 음식이죠.
매운 음식이 조금 낯설 수 있다고 약간 외국에서 수...
혀도 꼬이신 거. 아, 이 친구는 첫 해외 나갔을 때는 해외 음식 너무 못 먹어가지고 고생 많이 했는데요.
음.
이제는 이제 글로벌 입맛이 됐어요. 어디서든 잘 먹습니다.
다 맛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특히 국물 엄청 찾아서 아예 요즘은 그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국물을 싸가지고 다녀요. 그 큐브로 된 미역국 같은 것도 있고, 네, 그런 거 많이 한식 같은 거 많이 싸가서 먹을 수 있게.
음, 새 숟가락.
이 세대 차이가 워낙에 저희가 많이 나다 보니까 제일 많이 나면 이제 스무 살까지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어떻게 보면 이모뻘 아니면 삼촌뻘 이렇잖아요. 근데 그 서로가 자기 세대에 겪어온 그런 환경들 같은 거나 가치관 같은 게 되게 다른 부분이 있을 텐데, 물론 부딪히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어, 서로를 그래도 조금 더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막내 유월 씨는 이제 단원들이 가족보다 더 가족같이 느껴진답니다. 최고참 만월 씨가 집에서 방석보를 빨아왔습니다.
자리를 딱 잡았어요. 근데 이거 모서리 맞춰주셔야 돼요, 선생님. 여러분들. 저희 성도님이신 거에서 모서리 맞춰주세요.
어, 나 아니에요. 나 이 색깔 안 했어요. 나 파란색만 했어요, 지금.
그래요? 그러면은 안 하신 분 좀 맞춰주세요.
나는 맞추고 있는데 안 맞춰지나?
힘들어요. <laughs> 국악기는 다 방석이 있어요.
방석이 다 있어.
이거를 깔고 앉아서 하는 연주들이 예, 많으니까.
좌식으로 많이 연주를 해가지고.
모서리 안 맞춘 사람 잡아.
아홉 명이나 되는 단원들이 지지고 볶으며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최고참인 만월 씨는 눈에 보이지 않는 구석까지 후배들을 챙기는 악단광칠의 살림꾼입니다.
야, 얘 먼지가 상당한 것 같아.
나이가 제일 많으니까 안 보이는 게 보인다고 할 거예요. 그들은 안 보고 싶은 것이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잔소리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랄까 챙겨야 할 것들을 자기 것만 보고 있을 수 있잖아요. 너무 할 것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조금 그래도 경험이 많으니까 좀 두루두루 살피려고 하는 정도의 역할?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이제 연습 시작. 악단광칠의 음악은 우리에게 낯설고 익숙한 느낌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낯선 게 황해도 무속음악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익숙함은 대부분을 국악기로 채운 밴드 구성 덕분입니다.
거- 거의 다 국악기잖아요. 저 제가 쓰는 일부 악기들 빼고는 다 국악기거든요. 근데 그, 그 국악기들로 좀 더 어, 현대의 현대인들이 더 친숙하고 좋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사운드와 리듬을 만들어낸다는 게 저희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우리 악기에 대한 애정과 고집은 멤버들의 자부심이기도 하죠.
딱 봐도 비주얼적으로 뭐 가야금도 그렇고 아쟁도 그렇고 이미 비주얼 쪽에서 다른 나라 가면은 이제 악기에서 벌써 비주얼이 다르잖아요. 저는 벌써 이거 들면은 여기 비주얼에서 끝이 난 거예요. 이미 여기서 이- 여기서 시- 심지어 다 어, 횡방향으로 가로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저는 이미 여기서 이렇게 연주하니까 거기서부터 이미 되게 신기한 거죠. 그런 걸로도 되게 이미 강점이 있지 않나.
다시 이공이사 경기 인디 뮤직 페스티벌 공연장입니다.
악단광칠이 첫 곡부터 현장의 관객들을 다 뒤집어 놓았습니다.
초면에 이렇게 뛰기 쉽지 않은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국내 페스티벌 우렁찬 신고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디 뮤직 페스티벌 역사 이래 이런 복장은 처음 보실 것 같은데요. 네, 저희 팀은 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그냥 미친 듯이 어, 뛰고 그 그루브를 타고 어, 저희만의 소울을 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마음 활짝 열어주시고 지금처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히히라는 곡인데요. 히히는 웃음소리예요. 이 곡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굉장히 막 히히헤헤 웃을 만한 상황이 생겼을 때 이 강렬한 리듬으로 해소되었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준비한 곡입니다. 그럼 다음 곡 히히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양한 국악기들이 제 소리를 뽐내며 시작하는 노래 히히. 악단광칠 앨범 인생 꽃같네에 수록된 곡인데요. 화려한 악기 연주와 보컬들의 목소리가 멋들어지게 어우러진 노래입니다.
멤버들은 사람들이 재미있고 신나게 악단광칠의 음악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또 어느 정도는 의미를 생각하며 들어주길 바랍니다.
저희가 하는 음악에서 되게 중요하게 보는 부분들이 있고 전통 음악에서의 되게 어, 그 정체성을 어, 훼손하지 않을, 않기 위해서 중요하게 이제 지켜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사- 지금의 사람들한테 지금의 삶에 되게 의미 있게 다가가는 작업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관객들은 인디 뮤직 페스티벌에 와서 이런 우리 음악을 듣게 될 줄 알았을까요?
외롭고 힘들고 혼자인 것만 같은 이 삶을 살다가 그 순간에 함께 뛸 때 우리 같은 거 느끼고 있어. 그냥 그것만으로 몸을 느끼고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사는데 되게 큰 위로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곡은 악단광칠의 대표곡 영정거리입니다. 영정거리는 황해도 굿거리 중 하나인데요. 세상의 모든 신을 맞이하고 달래서 보내는 내용입니다. 악단광칠 별명이 작두밴드, 접신밴드라고 하죠. 연주가 계속되는 동안 무대 주변은 완전히 다른 세계가 됩니다. 페스티벌 현장은 모든 걸 풀어헤치고 하나 되는 세상, 그야말로 음악의 해방구입니다.
악단광칠의 첫 국내 페스티벌, 다들 제대로 음악의 신을 영접한 것 같죠?
다음 곡은 어, 오늘 오신 분들 체력을 보아하니 어, 충분히 불타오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어, 곡이 잠시 이렇게 조용해진 순간에도 여러분들은 계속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리 한번 만칼로리 어, 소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굿! 문굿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악단광칠 공연의 하이라이트, 문굿입니다.
뛰어보세요.
잠자던 흥을 깨워 펄쩍펄쩍 뛰게 만드는 곡이죠.
둥근 날 떠른다 이 두 손을 잡아본다. 신나 신나 내 몸이 두둥실 우주가 춤을 춘다.
주머니에 손을 빼고 손가락에 반지 빼고 쓸개관도 못 빼고 홀린 듯 취한 듯 정신줄 살짝 내려놓고 휘청휘청 뛰어본다.
저희 팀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음악의 음악적인 요소나 그런 것들보다는 결국엔 그 마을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어주는 그 문화적인 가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그 굿판에서 무녀가 뛰면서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서 같이 뛰게 만드는 그거를 실현하자라는 게 저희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게 페스티벌이나 이런 곳에서도 관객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힘인 것 같아요.
어, 억눌린 내 마음 너도 나도 같은 마음 살짝 미쳐볼까 예, 훨훨 날아볼까.
무거움 다치거다 숨 막힌다 활짝 여 꽉 막힌다 제껴버려. 우리의 네버랜드 이 밤은 네버랜드 홀린 듯 번쩍번쩍 뛰어본다.
멋있는 쿵다리도 섹시한 바람도
뛰어보세요.
다들 왜 이렇게 뛰는 걸까요? 그건 모든 걸 내려놓고 정신없이 뛰어본 사람만 알 겁니다. 누군가는 그걸 해방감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힐링이라 부르죠.
정말 봐요. 팡팡 지금이야 손을 들고 캉캉캉캉 리듬을 타고들랑 헤이 헤이 너도 나도 다 같이 콩콩콩 에브리바디 콩콩콩 팡팡팡 팡팡팡 캉캉캉캉 캉캉캉캉 헤이 헤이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살아내기 위해선 힘을 내 일어나야 합니다. 그런 순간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벌떡 일어나 다시 뛸 수 있는 힘을 주고 싶습니다. 악단광칠의 음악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단광칠은 오늘도 노래하고 뛰고 또 뜁니다.
나무시방남통 낙생 삼십육만 억에 십일만 구천오백 공명동 대자대기 에이여 이여라 이여라 아등도사가 금생열의 무량수제불여래 보상이 다 불려래.